중국 당국은 괴담 유포자 여덟 명을 사법 처리하며 공포 확산 차단에 나서고 있지만 불안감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후베이성 성도인 우한시의 한 수산시장이 새해 첫날 전격 폐쇄됐습니다. 이 시장에서 발생한 원인 모를 질병으로 시장 상인 스물일곱 명이 입원하고 이 중 일곱 명이 중태에 빠지자 시 위생당국이 일단 차단부터 한 겁니다.
중국 우한시 지역에서 현재까지 마흔네 명이 원인을 알 수 없는 폐렴에 걸려 이 중 열한 명은 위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인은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중증 급성호흡기 증후군 사스에 대한 우려가 컸지만 우한 보건당국은 지금까지의 분석에서 사스와 메르스, 조류 인플루엔자 등은 원인에서 제외했다고 밝혔습니다.
检出新型冠状病毒阳性结果十五例，从一例阳性病人样本中分离出该病毒，电镜下呈现典型的冠状病毒形态。
사스나 메르스 같은 치명적인 바이러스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한 종류입니다.
확진자가 일주일 새 열 배가 늘었고 의심 환자 숫자는 육천 명에 육박합니다. 베이징에선 생후 구 개월짜리 아기가 감염이 됐고요. 영국 연구진의 연구로는 감염자가 이미 십만 명을 넘어섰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우한 시장이 이번 사태 초기에 정보 공개에 제한적이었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건 어떤 뜻인가요?
지난 이십 일 국무원 회의에서 대응 수준을 높인 다음에야 자신들이 적극적으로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이십 일까지 중앙정부가 정보를 통제해서 정보 공개를 제때 못했고 방역도 적극적이지 못했다는 의미로 들립니다.